오늘의 부동산 이슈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폭풍 전야입니다. 다양한 피해 사례가 나올 조점입니다. 특히 갭투자 집에 세들어 사는 사람들은 보증금을 제대로 받지 못할 가능성까지 생기고 있습니다. 수도권 빌라 밀집 지역일수록 깡통 전세 위험이 큽니다. 깡통 전세는 매매 가격이 전세값과 비슷해지면서 세입자가 계약 만료 후 보증금을 제대로 돌려받지 못할 위험이 생긴 전셋집을 뜻합니다. 통상 전세가율이 팔십 퍼센트를 넘으면 깡통 전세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특히 신축 빌라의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전세 세입자가 집주인으로부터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사고 금액이 지난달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가운데 임차권 등기명령을 고려하는 세입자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바로 보러 가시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최근 삼 개월을 기준으로 전국 지역별 빌라 전세가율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조사 결과 전국 평균은 팔십삼 점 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빌라의 전세금액이 집값의 평균 팔십삼 점 일 퍼센트에 달한다는 뜻입니다. 시군구별로 수도권은 경기 화성 백칠 점 칠 퍼센트, 안산 상록구 구십사 점 육 퍼센트, 고양 일산동구 구십삼 점 팔 퍼센트, 인천 미추홀구 구십삼 점 삼 퍼센트 순으로 전세가율이 높았습니다. 전셋값이 집값에 비등해지거나 심지어 높은 것입니다. 서울은 강동구 팔십팔 점 칠 퍼센트, 광진구 팔십육 점 오 퍼센트, 강서구 팔십육 점 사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이 곳들 외에도 서울을 이십오 구 중 절반이 넘는 열네 곳에서 빌라 전세가율이 팔십 퍼센트를 웃돌았습니다. 이런 집들은 전세금을 떼이는 사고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 세입자가 집주인에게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사고가 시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시월 전세금 반환 보증 사고 건수는 칠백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구월 오백이십삼 건과 비교해 삼십오 퍼센트 급증한 것입니다. 세입자들이 받지 못한 보증금 액수는 천오백이십육억 원으로 구월 천구십팔억 원과 비교해 삼십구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건수와 사고액 모두 에이치유지가 보증상품을 출시한 이천십삼 년 구월 이후 역대 최대치입니다. 한 부동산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을 보면 서울 강서구의 빌라 세입자인 삼십 대 A씨는 지난 구월 전세 계약 만료를 앞두고 유월부터 집주인에게 보증금 삼억 원을 돌려달라는 내용의 문자를 수차례 보냈습니다. 그러나 집주인은 아무런 응답이 없었고 A씨는 계약 기간이 끝나고 한 달이 지나도록 전세 보증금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만 해도 연간 칠십사억 원에 불과했던 전세 보증 사고 피해액은 이천십팔 년 칠백구십이억 원으로 급증한 후 이천십구 년 삼천사백사십이억 원, 이천이십 년 사천육백팔십이억 원, 이천이십일 년 오천칠백구십억 원으로 매년 가파르게 늘고 있습니다. 올해는 시월까지 누적 피해액이 칠천구백구십이억 원에 달합니다. 세입자들의 피해 규모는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실제 보증금 미반환 사고는 이보다 훨씬 많습니다. 에이치유지의 전세 사고 집계는 보증상품에 가입한 일부 세입자만 조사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전체 임대차 시장에서 보증상품에 가입한 세입자 비율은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전세금 보증사고가 급증하면서 에이치유지가 집주인 대신 보증금을 돌려준 금액은 시월 천팔십칠억 원으로 월 기준 사상 처음 천억 원을 넘었습니다. 올 들어 시월까지 누적 대위 변제액만 육천삼백칠십구억 원입니다. 연간 기준 역대 최고였던 작년 일 년치 오천사십억 원보다 많습니다.
전세금 보증 사고가 급증하는 것은 대출금리 상승으로 전세 수요가 급감하면서 후속 세입자를 구하기 어려워진 집주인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집주인이 의도적으로 보증금을 안 돌려주는 전세 사기까지 기승을 부린 영향으로 해석됩니다. 전세가율이 높은 지역의 빌라 세입자라면 계약 만료 후 보증금 분쟁이 생기지 않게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전세 계약 전 보증보험에 가입하거나 보증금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은 반전세나 월세를 구하는 등의 대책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특히 신축 빌라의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깔끔한 외관과 잘 갖춰진 옵션에 현혹되기 쉬운데 그만큼 높은 전셋값을 받아 깡통 전세가 되기 쉽다는 것입니다. 한 부동산 전문가는 신축 빌라는 거래 사례가 적어 시세를 가늠하기 어렵다 라며 분양업자가 일단 높은 값에 전세입자를 구한 후 그보다 싼 가격에 팔아버리는 식의 사기 사례도 있어 주의해야 한다 라고 했습니다. 다른 전문가는 전세 계약 전 주변 시세나 권리관계를 꼼꼼히 따져보고 불안한 부분이 있으면 보증금을 낮추거나 보증상품에 가입하는 게 좋다 라고 했습니다. 전세 세입자가 집주인으로부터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사고 금액이 지난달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가운데 임차권 등기명령을 고려하는 세입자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임차권 등기명령은 임대차 계약이 종료됐음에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임차인이 법원에 신청해 등기를 마치면 우선 변제권을 보장받고 이사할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나 악성 임대인으로 불리는 집중관리 다주택 채무자가 급증하고 있어 임차권 등기명령만으로도 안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위 가상의 사례처럼 이미 다른 채권자까지 낀 경우라면 임차권 등기마저 무력화될까 걱정이 앞섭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사를 하던 때 확정일자를 받아놨다면 안심해도 된다고 조언합니다. 엄정숙 법도 종합법률사무소 부동산 전문 변호사는 계약 당시 집주인의 채무 상태에 문제가 없다는 것을 확인했고 정상적으로 확정일자를 받았다면 부동산 경매 등에서 선순위 채권자로서 전세금 돌려받기가 수월하다 라고 말했습니다. 설사 임차권 등기가 다른 채권자의 압류 절차보다 늦더라도 확정일자가 더 빠르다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부동산 경매에서 법률상 선순위 채권자로 판단되는 건 임차권 등기가 아니라 확정일자라는 점입니다. 엄 변호사는 다른 채권자의 압류나 가압류보다 세입자의 확정일자가 앞서 있다면 임차권 등기명령이 등기부상 나중에 올라가더라도 다른 채권자들보다 전세금을 우선 돌려받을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임차권 등기명령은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한 채로 이사가는 세입자에게 안전장치가 됩니다. 다만 임차권 등기 신청 과정에서 세입자가 주의해야 할 점도 존재합니다. 임차권 등기는 전세 기간이 끝남과 동시에 신청할 수 있지만 완료까지는 일정 기간이 소요됩니다. 엄 변호사는 임차권 등기 신청 직후 이사하는 것보다는 등기부에 임차권 등기가 완료된 것을 확인하고 이사하는 것이 안전하다 라며 만약 급한 사정이 있는 세입자라면 가족 중 일부를 먼저 전입시키고 임차권 등기가 완료된 것을 확인한 후 나머지 가족이 전입해야 법률상 문제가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이슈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래서 빨리 집을 사야 함. 이런 드런 꼴 안 보려고. 그것도 이 년마다. 어휴.
전세라는 제도 자체가 가지는 위험성을 알아야 합니다. 전 세계 유일무이한 한국의 전세제도는 임차인이 스스로 은행이 되어 임대인에게 무이자로 대출해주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안전한 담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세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잘 알고 하시라는 겁니다.
빌라는 전세 사는 거 아닙니다. 신탁 걸린 나홀로 아파트도 마찬가지고요. 전세 살려면 대단지 아파트가 그나마 나아요.
신축 빌라는 피하세요.
갭투자 말이 좋아. 갭투자지 돈도 없는 거지들이 집 없는 서민들 사기치는 거지. 강력하게 처벌해야 합니다.
사기죄 성립도 안 되는 깡통 전세 만들어 놓은 경우엔 확정일자나 전세권 설정이 아무 소용없던데요. 전세금 반환 소송하면서 재산 조회해봤지만 다 이런 식의 깡통이래. 내 전세금은 온전히 다 받을 순 없는 상황이던데 법이 개정돼서 이런 임대인들뿐만 아니라 부동산 중개인도 처벌이 좀 됐으면 합니다.
저런 놈들은 평생 콩밥 먹게 해야 됩니다. 콩밥 먹고 나오면 또 저래 사기 처먹고 살 테니.
조금 살다 나와서 돈 걱정 없이 살겠군. 사기를 권장하는 나라.
중개사가 모든 걸 책임지는 법을 만들어야 없어진다.
중개사 집주인 둘 다 처벌해야 함. 수수료 받으려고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허위 매물 소개해주는데 애초에 중개사가 제일 문제입니다.
보증금 돌려주지 않는 집주인은 집을 보유하거나 세를 놓는 것을 못하게 해야 하고 전세금 반환받는 일 순위가 전세 세입자가 되어야 한다.
사기범들 몰수는 물론 피해액의 십 배 벌금으로 처맞고 신상 공개했으면 좋겠네. 피해자들 없애야 하지 않겠냐. 중개업자는 자격정지시켜라 좀. 신상 공개도 하고.
전세 없어져야지 월세나 매매만 있으면.
내가 이래서 전세 절대로 안 삼 월세 아닌 매매다. 전세제도 폐지해라.
저런 악덕 건물주들의 명단을 공개하고 그 당시 참여했던 부동산 중개인도 같이 강력한 처벌을 해야 합니다.
전세 계약을 할 때는 서류에 의무적으로 전세금 반환 보증 제도에 가입을 하도록 하고 임대인이 보증보험을 악용하지 못하도록 원천징수와 벌금까지 추징하는 법적으로 강력한 제재를 하여 세입자 보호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정부는 하루속히 법을 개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악성 인간들 꼭 잡아서 벌받게 해야 합니다.
집 투기 실패한 놈들 데미지를 그대로 세입자들, 국민 세금에 떠넘겨버리는 구조인데 이런 놈들을 잡아다가 강력히 처벌을 하든지 집으로 장난 못 치게 몇 년 거주 조건으로 대출을 규제하든지 해야 할 거 아니냐.
악성 임대인들 찾아내서 회수하고 회수기간 지나면 다 구속시켜라.
임대인이 집을 팔 때 임차인한테 보증금을 먼저 줘야 팔 수 있는 법을 만들면 되지 않나? 그럼 다른 사기 방법도 있겠지만 많이 줄어들 것 같은데.
부모 지원이 없다면 과연 이십 대의 이억을 잃고도 회복할 수 있을까? 애를 낳기는커녕 제 목숨 건사하기도 힘들겠네.
이런 악덕 임대인은 반드시 법정 최고형과 함께 재산 몰수를 해야 함.
일단 집주인이 전세권 설정 의무화하도록 하고 보증보험 가입 및 전세 입주 전 매매 또는 명의 변경 등등 범죄로 간주해야 없어지든 말든 하지 이건 뭐 나라에서 사기치라고 부추기는 꼴이니.
그냥 이제 전세는 없어졌다고 생각하고 살아야겠다. 뭘 믿고 그 돈을 생판 남에게 크크.
전세금 이억 날리면 살맛 나겠냐? 한 사람 인생을 뺏는 거와 같아. 악질은 잡아다가 크게 처벌해야 한다.
보증 제도 믿고 전세 들어갔다 사기당하고 고통받는 사람이 대부분일 텐데요.
경매 넘어가면 돈을 제대로 못 돌려받는 게 말이 안 됨. 임대인 재산을 강제 몰수해야 한다고 본다.
매매가에서 별 차이 없이 전세 나온 건 그냥 무조건 걸러야지.
공개는 필수로 해야 한다 생각은 들어요. 전세 사기는 정말 당하는 사람 입장이라면 힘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처벌을 강하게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공개는 당연한 거고 처벌 제대로 안 하냐?
정부는 너무 손 놓고 있는 것이 아닌가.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 거의 십 년을 모아야 되는 전세금을 이렇게 쉽게 사게 할 수 있도록 하는 법을 바꾸어야 되지 않나.
이런 놈은 일억에 십 년형 때리면 평생 못 나온다. 그러면 떼인 돈 변제하면 일억에 일 년 감형해 주어라. 평생 갚도록 해야 한다. 감방에서.
전세 사기꾼, 외국인의 관점에서 전세제도를 보고 신기해하던데 그렇게 많은 돈을 맡기며 불안하지 않냐고 그러던데 결국 이렇게 터지는구나.
그냥 세입자한테 집을 넘기는 방안으로 해야 할 듯. 전세 대출을 매매 대출금으로 대체하고 원금 플러스 이자 갚아나가도록 그게 최선일 듯.
현 매매 나와 있는 빌라 중에 전세가가 더 높은 빌라들 부동산에서 보증보험 들어준다는 미끼로 집주인이랑 짜고 치는 경우 많습니다. 조심해야죠. 여기까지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